와, 느낌이 진짜 좋아.
가장 아름다운 엄마가 될 수 있어요.
아, 시원해.
하준이 지금 방구 꼈어?
이거잖아, 이거!
낀 거 같던데?
아! 엄마도 왜 모르고 똥 쌌잖아.
우리 아빠가 똥을 쌌다고?
기억 안 나?
삼촌 이모들한테 인사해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뽀뽀했어? 하준이 오른팔 왼팔 재밌었지?
응.
오늘은 아빠 새로운 거 준비했어.
뭐?
뭘까?
뭔데?
눈에 들어가지 않게.
여보 되게 열심히 하네. 아, 시원해.
그리고 지하 발판이 있어서
뜨거워?
여기 좀 신기한 곳인 것 같아요.
네, 원래는 저희 샵이 엄마를 지금도 예쁘지만 더 예쁘게 만들어 드릴 거야. 완전히 일일 케어를 해주는 거지.
그냥 왼팔 할게.
하준이 왜 오른팔 안 하고 왼팔 할 거야?
아빠는 오른손.
왜?
힘들 것 같아. 힘든 건 아빠가.
가위바위보에서 정하자 그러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맞잖아.
3판이잖아 그냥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뽀, 뽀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자, 마지막.
뽀, 뽀, 뽀.
나이스.
아, 그냥 묵지.
아, 왜 이렇게 남자가 가위바위보 졌잖아.
아, 묵찌빠로 하면 안 돼?
왜 승패 이걸 진짜 멋진 남자 뭔지 알아?
아니, 아빠는 왜 아들한테 왜 이러. 아니, 난 안 멋져도 돼.
하준아, 진짜 멋진 남자.
난 그냥 귀여우면 돼.
자, 그러면 하준아, 아빠가 뜯을 테니까 하준이가 아빠 찍어줘. 모공 관리할 때 얼굴에 물을 많이 묻혀야 되니까 짜잔, 개구리 밴드. 뭔지 알지?
줘봐, 나도 써볼래.
어. 귀엽다, 귀엽다, 귀엽다. 아니, 그건 머리가 다시 나오잖아. 머리 안 나오게 하는 용도야. 아빠도 한번 해볼게.
<laughs> 아, 개구리 다 나오고 있어.
하준이 지금 방구 꼈어?
개구리 다 나오고 있어.
하준이 지금 방구 꼈어?
이거잖아, 이거!
아, 그래?
아, 진짜!
방구 아니었어.
아니!
어!
아니라고!
낀 거 같은데?
아! 아니.
아니, 결백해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안 끼면 안 낀 거지 뭘 그렇게 또 열받아. 사춘기야?
왜 하준아?
문 잠가, 문.
왜 문 잠가?
뭐?
문?
하준이 울어 설마?
아빠 때문에? 아빠? 왜?
하준아? 왜 하준이?
응. <laughs> 왜 그래, 여보?
내가 하준이가 방구 낀 거 아닌데 뿌붕 소리 나가지고.
응.
아니야.
아닌 거 알아. 장난친 거야.
아니, 근데 계속 이거를 설명했는데 맞잖아, 맞잖아, 이러잖아.
장난 한 번 더 친 거지. 아빠 스타일 알잖아.
몰라.
미안해.
아니, 근데 쟤는 사람 유튜브에 나가는 거잖아.
유튜브에 나가는 거여서.
아, 아빠 얘기할게. 마이규미 여러분, 하준이는 방구 1도 안 꼈고요.
아니, 그럼 또 게임을, 아니, 그리고 그때 안마의자 위에 모르고 똥 쌌잖아.
안마의자 위에 아빠가 똥을 쌌다고?
기억 안 나? 아니, 저 안마의자에 지금 방에 있는 안마의자에 그때 똥 쌌었잖아.
무슨 소리야?
팬티만 입고 앉아있다가. 기억 안 나? 엄마 그때 기억나지?
아빠 이 일 다 끊길 수도 있어. 아빠 이미지를 똥싸배기로 만들었잖아.
아니, 진짜로 똥 쌌잖아, 안마의자에.
아니, 방구인 줄 알았다잖아, 아빠가.
아니, 방금도 알았는데 일어났더니 뭔가 똥 쌌잖아.
가끔 그렇게 새어 나올 수 있는 거야.
아빠 지켜줘야 돼. 알로에야?
오늘은
이거야 먹는.
<gasps> 진짜 알로에네?
유미 전신 케어를 도와줄 거예요.
잘라가지고 이렇게
엄마의 오른팔, 왼팔 이제부터 시작합니다. 자, 가자! <laughs> 자,
오, 네, 나도 드셔볼래. 나도.
땡겨봐. 슈. 와우. 오, 잘한다.
와, 느낌이 진짜 좋아.
자, 아빠 긁어낼게. 와우. 야, 나 진짜 알로에 주스가 이걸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건지 몰랐어. 진짜 이런 느낌이구나.
좋겠다, 이거 만드는 사람.
어. 유미야, 이거 어차피 얼굴에 할 거긴 한데 맛만 볼래?
이상해.
엄마 보지 마.
맛은 안 볼 거라.
콧물보단 맛있겠지.
아, 이거 콧물 생각나.
아니, 콧물이 더 맛있어.
콧물 어떤데? 무슨 맛인데?
아니, 내가 진짜로 먹어봤거든?
콧물을?
짜서 좋아. 코딱지도 먹어봤어, 심지어. 아니, 코딱지랑 콧물은 먹으면 더 건강에 좋아.
그거 누구한테 들은 거야, 그걸?
쇼츠에서 들은 거야. 쇼츠에서 <laughs> 아니,
하준아, 이제 쇼츠 그만 봐. 안 되겠다. 도저히 안 되겠다. 자, 예준개구리 탄생했습니다.
됐어.
엄마, 예준개구리 어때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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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라. 귀여워, 깨굴깨굴.
예준개구리.
아, 귀여워.
예준아. 개구리 가죽이 됐네.
하준개구리 됐어요. 됐다, 이제 엄마 해주자.
알로에잖아.
오, 나이스! 알로에 생으로 구해왔는데 가운데 있는 점액들을 모아가지고 피부를 진정시키는 거야. 알로에로 피부를 좀 진정시켜 드릴게요.
고맙습니다.
눈.
당신 얼굴에 먼저 해보시면 안 돼요?
아니, <laughs> 일단 눈을 감아.
<laughs> 응.
눈에 들어가지 않게. 피부를 좀 진정시킬게요. 시원해요.
네.
다 했습니다. 이제 피부 진정하고.
아, 조금만 해봐.
처음이다.
그러니까.
ASMR도 있고, 과자 ASMR도 있고.
맞아.
한번 먹어봐.
네, 말했어요?
저희가 원래는 마사지 샵에서
여기 좀 신기한 곳인 것 같아요.
네, 원래는 저희 샵이 좀 잔잔한 클래식을 틀어드리는데 오늘 마침 스피커가 세팅이 안 돼가지고 지금 저희가 ASMR로 편안함을 모공 관리하는 건데 이렇게 분말로 돼 있기 때문에 오, nice nice nice.
귀여워. 야.
얼굴 피부 관리해주는, 모공 관리해주는 재료다. 자, 시원할 수 있어요. 약간
이건 뭐예요?
마스크팩입니다. 이제 피부 진정시켰고 유미가 이걸 함으로써 하준이, 예준이 학부모들 중에 가장 아름다운 엄마가 될 수 있어요.
아, 정말요?
네. 일단 전체적으로 넓게 넓게 한 다음에 디테일 해드릴게.
원래 이거 진짜 초스피드하게 발라주던데. 떡칠하는 거 아니에요?
15분에서 20분만 기다려주세요. 좋다. 뿌듯하다. 짜잔. 이게 약간 경락 마사지 하는 거야. 부은 얼굴을 이렇게 얼굴 관리해주는 마사지. 전신의 붓기를 빼드리도록 할게요. 어때요?
<laughs> 좋아요. <laughs> 이거 되게 열심히 하네. 아, 시원해.
시원하지?
이대로 잠들고 싶다. 지금 끝난 거예요? 벌써 마사지요?
자, 이제 팩 떼드릴게요. 오, 드디어 왼팔 역할을 하는 거예요?
오, 잘 뛰는 것 같은데?
오, 잘 뛴다. 오, 오, 오.
오. 오, 오. 근데 원래 한 번에 되는 건데. <laughs>
에?
하준아, 엄마 얼굴 봐. 엄청 환해졌어. 아! 시력을 잃고 말았어. 어이!
<laughs> 나도 해줘, 한 번만 더.
<laughs> 진짜 하얘졌어.
그러게.
진짜 하얘졌어.
신기하다.
자, 이제는 유미야 일로 와. 족욕해줄게, 족욕.
잠깐, 소금이 왜 있어?
물 받아놓고 소금 이렇게 녹인 다음에 하면은 엄마 피부 되게 부드러워져. 이거 뭔지 알지?
발 담그는 거야?
이게 족욕을 하기 위해서 발 담궈.
내 말이 맞지?
어우, 따뜻하다. 됐습니다. 이제 팔 넣으세요.
오!
뜨거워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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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? 뜨거워?
지압 발판이 있어서 꾹꾹 눌러도 좋아. 응.
오, 좋다. 밑에 지압이 되네.
지압이 돼.
근데 이 다리 하나는 뭐세요? 귀엽네, 다리 하나 넣고 있는 게.
유미의 오른팔, 왼팔이 돼서 엄마 전신 마사지 케어를 해드렸어요.
뭐.
어땠어, 엄마?
너무 행복했어.
그렇지.
난 아무것도 안 해줬는데?
근데 그냥 하준이가? 뭘 안 해줬어?
응. 안 해줬는데?
하준이가 엄마 다 해줬잖아.
맞아.
머리에 이거 떼주고, 이거 물도 같이 만들고, 알로에도 깠잖아.
맞아.
하나 더 있잖아.
하나 더?
뭔데?
뭐였지? 잠깐만.
ASMR.
<laughs> 자, 우리 마이규미.
뭐야? 차가워.
근데 여보,
클래식.
왜?
그냥 돈 주라. <laughs> 그냥 관리 받게 돈 주라.
오, 그게 낫겠지?
응.
<laughs>